이천칠 년 사회생활을 시작해 열심히 일하며 빠르게 승진했지만 과장이 된 후 윗선의 불안한 현실을 보며 한계를 느꼈다. 이후 투자를 시작하며 과거 아파트 가격을 돌아보니 진짜 기회는 이미 지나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 역사를 보면 화폐 가치는 항상 떨어져 왔다. 로마 제국, 독일, 이란 모두 돈을 찍어내면서 물가는 오르고 자산 가격은 폭등했다. 문제는 구조적이다. 화폐 발행 권한이 인간에게 있고 욕망이 개입되기 때문이다. 통화량이 늘어나면 가장 먼저 자산 가격이 오른다. 현금의 가치는 높고 자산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는 커진다. 그래서 고인플레이션 시대를 사는 우리는 쉽게 늘릴 수 없는 자산, 특히 부동산을 공부하고 준비해야 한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현실이다.